안녕하십니까. 저는 화학공학과를 전공한 류승빈 연구원입니다. 저는 고분자 연구에 대한 꿈을 가지고 한국타이어에 입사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재료 관련한 미래 소재 발굴을 위해 빅데이터 연구, 진동, 수치에서 다양한 반응 메커니즘에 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저는 미래 타이어 적용 기술을 위한 실제 타이어 거동 주파수와 랩 스케일 연구에 대한 비교 평가를 진행하고 있으며, 또한 신재료 평가 등 여러 반응 메커니즘에 대한 연구도 추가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재료 쪽으로 입사를 준비 중이시라면 역시 가장 기본이 되는 고분자 화학이나 일반 화학과 같은 과목을 추천드립니다. 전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함께 공부하면서 배워나갈 수 있지만 기초가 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스스로가 미리 알고 있어야 좀 더 연구가 수월하기 때문입니다. 회사 차원에서 수평적 조직 문화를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는 점 또한 한국타이어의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타 부문에 있는 잘 모르고 있던 동료 그리고 많은 경험 많은 선배들과 함께 potluck 파티라는 그런 파티도 진행했었는데요. 이런 파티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쉽게 어울릴 수 있다는 점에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연구라는 분야가 아무래도 기초적으로 많은 학습이 필요하고 공부가 필요하기 때문에 좀 더 욕심이 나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재료 부문에서 타 부문에 대한 경험을 좀 더 쌓고 싶고 기회가 된다면 다른 부문에서, 공장 같은 부분에서 경험을 쌓고 담당 임원 혹은 수석이 되는 것이 현재의 1차 목표입니다.